아니지?
아, 어, 아, 어, 맞아.
아, 맞지? 맞아?
여기서 빨반, 빨반 육성 달아요. 육성 빨반 봅시다. 육성 빨반.
나 지금 아이스티 큰 거 두 개 비웠거든요. 나 이거 빨반 뜨면 한 잔 더 사고 올게요. <laughs> 한 잔만 더 마시고 올게요, 지금.
<laughs> 야, 타워파이 존나 잘 나. 야, 이거 근데 진짜 육성 빨반이면 진짜 개레전드 아니야? 야, 잠깐만. 천천히 눌러. 한번 눌러. 아, 아니고. 야, 이거 진짜 빨반 나오면 대박이다, 진짜로. 어! <laughs> 와, 미치겠다, 진짜. <laughs>
이거 누르지 마세요. 저 지금 아이스 사올 테니까 누르지 마세요.
아이스 하면 하나만 더.
아, 이거 누르지 마세요.
아, 알았어. 아, 아, 하나만 더.
누르지 마세요.
One hour later.
이제 조만간 제가 오키 삼성다리 블루베지트 두들겨 패는 걸로 뵙겠습니다.
내일 영상 올려드릴게요. 얘 패는 거. 시원하게 패드릴게요.
아, 지랄하지 마세요.
시원하게.
바로 육성 블루베지트 보여줄 수 있죠?
<laughs> 아이, 씨발, 잠깐만.
그렇지!
뭐야?
그렇지! 씨발!
야, 나 미쳤나봐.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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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한 대만 때릴게, 한 대만. 야, 이 씨.
아, 때리죠, 씨발.
아유, 씨발, 진짜. 야, 미친, 어떻게 두 개가 같이 나오냐?
형님들 감사합니다. 뽑으라고 했던 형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씨발. 어, 열받아.
족밥년 씨발.
아, 열받아. 아, 열받아. <laughs> 존나 열받아. <laughs> 와, 개 열받아, 진짜. <laughs> 빨리 들어와, 니.
야, 나 삼만 원만 써볼까?
아니야.
솔직히.
아, 일단 빨리 들어와봐. 아이, 난 레알로 할 거야. 아이, 조작 칠 생각 하지 마. 레알로 할 거야. <laughs>
아, 아, 봐줘, 씨발놈아!
아, 얘가 자꾸 옆에서 두 판 자기가 이기고 세 판 나보고 이기래. 그래.
아, 봐줘, 씨발놈아. 가오 지금 팔십원 보니 가오 개상한다고, 지금.
<laughs> 조작하지 마. 아니, 자꾸 얘가 조작하려고 해가지고 난 레알로 할 거야. 어. 아, 근데 이거 소리가 안 들려, 진심으로다가.
나도 안 들려. 나 지금 꺼놨어, 소리.
가자. 나 쳐다보지 마. 아이, 아이, 아, 손바닥으로, 아, 손바닥으로 툭툭 치지 마.
아, 진짜, 아, 아, 아.
어.
아, 아, 진짜.
가자. 아, 소리 좀 줄여봐, 그거.
自らの弱さを認めぬサイヤ人め。
어, 간다. 라이징 있어, 없어?
없지.
없.
미친놈아, 이제 시작했는데 라이즈 어딨어.
아, 라이징, 아, 아, 라이징 없이 하는 거야?
아, 라이즈 쓰자, 그냥.
아, 오케이.
말이 조금 없을 수도 있어요. 말이 조금 없을 수도 있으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아, 너는 채팅 읽어.
어?
페널티 해야지, 씨. 야, 니는 라이징 쓰고, 라이징 쓰지 마. 나는 쓸게.
어? <laughs> 쫄리지? 존, 존나 쫄리지?
아, 좆됐다. 아.
<laughs>
아, 봐줘, 개새끼야. 아, 봐줘!
네, 아직은 라이징 안 쓸 수 있어. 삑사리. 아, 삑사리 좀 심했다, 이거. 방금 거는 좀 컸네요. 방금 거는 삑사리가 좀 컸고요.
나는 라이징 쓸게, 넌 쓰지 마.
어?
나는 라이징 쓸게, 넌 쓰지 마.
아이, 에바지. 어, 이거는 뭐 괜찮고. 나이스!
아, 좆됐다, 씨발. 아, 봐줘, 개새끼야. 봐달라고!
아, 네, 존나 웃기네. <laughs> 아, 이게, 아, 죄송해요. 진짜 이게 저희가 욕을 안 하려고 해도 이 친구가 술만 마시면 욕이 진짜 많아져. 괜춘? 괜찮아요. <laughs> 이거는 얘로 맞죠, 그냥? 아, 그냥 자마스로 맞아줄 걸 그랬다. 내가 실수했네요, 이건. 그럼 막을까? 아, 까비.
그렇지! 그렇지!
<laughs> 괜찮아. 근데 여기서 이제 나이스!
아, 좆됐다. 아, 봐줘, 개새끼야.
좋구요. <laughs> 제 지금 궁 아까워서 교대 못하거든요. 올 하네.
해야지.
나이스.
아, 아, 나 미친, 나 교, 커피 왜 진짜. 아, 한 번 봐줘. 한 번 봐주세요, 진짜.
어?
한 번 봐줘.
잠깐만 있어봐. 아이, 근데 안 죽어, 어차피.
죽어, 씨발놈아. 너 지피알 있잖아.
안 죽어. 아니요, 없어.
아, 쓰지 마! 쓰지 마! 진짜로!
아, 일단 반피 이상 좀 까줘, 이거. 어. 아, 좀 아프게 하고. 어, 좀 아프게 하고. 어우, 많이 깠다. 피 많이 깠다. 이 정도면 됐어.
아, 좆됐다.
좋큐요.
아, 한 번 봐줘.
어?
한 번 봐줘. 한 번 봐줘.
뭐 어떻게 봐줘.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궁 쓰지, 매능 누르면 죽여버린다, 진짜. 나 죽여버릴 것 같아.
어?
我はこの身 で 世界を照らす。
아, 매능 누르지 마.
我が大いなる力。
아, 누르지 말라고!
絶対の雷。
見よ、俺が神だ。
아, 피 채울 거잖아.
매능 썼잖아 아까 바보야.
나이스. <laughs> 잠깐만. 아, 제발. 좋구요.
아 씨발 안해.
<laughs>
안해 개새끼 안해. 야 봐줘 솔직히 봐줘. 봐, 봐주면 봐줘.
아, 개웃기네. 쟤 분명히 또 사격 날리겠죠? 좋고.
아씨 한번 봐줘 한번 봐줘 진짜. 한번 봐줘. 아 한번 봐줘 개새끼야.
<laughs> 아우, 아우, 웃기네. <laughs> 라이징 있어, 없어? 이씨 할 거야?
써, 써야지.
아, 라이징 이씨 할 거야?
아 솔직히 있, 있어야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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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어, 이러면은, 음, 이번에는 한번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제 영상 마지막에 피규어추 한번 가고, 그런 식으로. 오케이. 일단 두 번 판째.
한번 봐줘 씨발로와.
아, 선타 안 좋네요. 이거는 안 맞을 거였는데,
바로 방심작전 통했죠?
어, 저 친구가 말 걸, 말 걸어가지고, 괜춘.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소리 하오니.
오, 잠깐만. 얘 왜 교대를 안 해? 어, 괜춘. 맞을만해, 맞을만해. 미친놈 아니야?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절대 안 죽어요. 이거 절대 안 죽어. 괜찮아. 절대 안 죽어. 첫 라이징은 절대 안 죽어.
아 진짜 개새끼야!
아, 게이드.
A few moments later.
아, 이건 다 맞아줘도 돼요. 이제 앞으로. 뭐 궁극 쓰는 것도 맞아줘도 되고요. 그냥 저는 그냥 열심히 춤만 추면 됩니다. 이제. 예, 춤추면서 앞으로 전진을 해주는 거야. 그러다가 죽방 갈기는 거지, 이렇게.
아 못됐다. 아 봐줘 한 번 봐줘 한 번 봐줘 진짜.
<laughs>
이거 원컷 원컷 개새끼야!
이걸로 한번 해봐 볼게요. 진짜 약하긴 해. 어, 이게 진짜 약하긴 한데 한번 해보긴 할게요.
하나 배워갑니다. 춤추면서 앞대시 유튜브가 누가 지금 어?
<laughs>
이렇게.
아, 근데 이 덱 진짜 약해. 내가 아무리 많이 때려도 내가 지더라고, 이게.
아 그래?
음. 이게 생각보다 이게 신캐가 신캐 같지가 않아. 아, 진짜 졸라 못해. <laughs> 너무 못하는데 이거?
한번 봐줘 씨발놈아.
<laughs> 아이, 아이, 너무 못하는데요 이거?
한번 봐줘. 한번 봐줘 씨발 한번 봐줘.
No, God!
新 生児の実を食べつ
야, 너무 못하는데? <laughs> 아, 이번에 뭘로 하지? 아, 레벨업 오, 오천 안 된 애들로 해야 되나? <laughs> 레벨 오천 안 된 애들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아, 너무 상대가 안 되는데, 너무.
너무하네 진짜.
빠이염.
하지마 개새끼야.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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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씨발 안해. 안해 개. 가져 한 번만. 정정당당히 하자. 씨.
야, 이게, 이게 정정당당이지.
新生児の実を食べ続けてきた俺に勝てると 思ったか？
<laughs> 와, 놀래라.
Twelve o'clock midnight.
아, 여보세요.
야,
왜? 야, 존나 피곤하니까.
너 친선한 거 올릴 거야?
뭐?
너 친선한 거 올릴 거야, 나랑 했던 거?
신선한 거. 당연하지, 씨발, 족발났는데 당연히 올려야 될지.
아니, 아니, 저기요, 님아.
족밥 새끼가.
있잖아요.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뭐?
있잖아요. 제가 그때 님보다 술을 많이 마셨잖아요.
아니요. 너, 너는 맥주 마셨고 저는 소주 마셨고요.
이거는 정상 참작을 해야 돼요. 아니, 나, 아니, 소주 똑같이 마셨는데 전 맥주도 마신 거죠.
웃기지 마. 아, 이게 게임도 족밥인 게 술도 족밥이고, 아, 진짜 변명도 족밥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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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아니, 지난번 친선할 때 솔직히 반반 갔잖아.
야, 쓰리 족밥이네, 이 족밥 새끼, 진짜.
친선할, 지난번 할 때 반반 갔는데 이번에 내가 진짜 많이 취해서 그래.
어?
내가 진짜 이번에 많이 취해서 그래.
아, 그럼 또 하든가. 니한테 질 자신은 없다, 내가.
아, 근데 지금, 아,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니한테 내가 질 자신은 없어. 아,
지금 솔직히 레전드가 약간 노잼이라서 다른 걸로 한 판 붙어요. 다른 걸로 한 판 하고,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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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 레전드는 자신 없으니까 뭐 다른 거든 하겠다.
다 자신 있는데 제가 컨텐츠 하나 드릴게요. 이번에 해서 지는 사람 제일복권 샬롯 뽑기 하죠.
뭐라고?
이번에 해서 지는 사람 제일복권 그거 하자고, 라스트 원상.
너 돈 없잖아.
아, 씨발, 나 안 질 거면 상관없어. 안 져. 안 질 거니까 상관없어.
너 돈 없잖아.
아, 안 질 거니까 상관없다니까?
어?
안 진다니까, 나는.
야, 족가고.
아니, 붙어, 씨발, 붙어!
야, 족가고.
붙자고!
그러면, 어?
붙어! 지금 너 솔직히 내 예전에 뽑기 할 때부터 나는 무시하는데 내가 여기서 한번 보여줄게. 붙어, 씨발, 붙어!
뭐로? 뭐로?
아니, 붙어. 그거는 내가 차차 생각해볼게. 근데 일단 레전드 말고 딴 거랑 붙어.
아니, 씨발, 뭐로부터 <laughs> 말을 해야 알지, 비용춘아.
아, 그건 내가 깜짝 서프라이즈로 준비한다니까? 아, 다음에 빨리 시간 내.
미친년아, 그럼 니한테만 유리한 걸 거 아니야.
아, 다음에 시간 내. 아, 몰라, 몰라. 다음에 시간 내. 다음에 시간 내. 오케이?
아, 족가. 니 알아서 해, 그러면.
아니, 다음에, 오케이. 그러면 다음에 붙어. 방송 키고 붙어.
아, 알았어, 꺼져. 아, 알았어, 꺼져.